이 제니님의 만트라라는 노래 제목 보고 굉장히 놀랐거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니님이 가진 그 마음의 힘, 그 흔들리지 않는 어떤 내면의 단단함을 엿볼 수 있는 노래라고도 전 생각해요. 오늘 이제 막 신곡으로 발매된 제니님의 만트라라는 노래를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가 용어에서는 굉장히 익숙한 단어이기도 해요. 그리고 저도 저만의 만트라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만트라라는 게 어떻게 보면 기도, 주문, 또 믿음이나 신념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 진리의 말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산스크리트어예요. 이 제니님의 만트라라는 노래 제목 보고 굉장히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종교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조금 오래되고 올드한 어떤 용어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재해석하고 새롭게 제니님만의 색깔로 표현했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니님이 가진 그 마음의 힘, 사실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고 일거수일투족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흔들리지 않는 어떤 내면의 단단함을 엿볼 수 있는 노래라고도 전 생각해요. 이 만트라라는 게 결국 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신념이거든요. 내가 나를 경험하는 이 순간에 그 경험을 해석하는 각자만이 가진 생각의 습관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생각은 어떤 일정한 패턴으로 익숙한 흐름으로 연결돼요. 예를 들면 새로운 시도를 할 때 누군가는 그 시도를 하는 것에서 느껴지는 흥분감이나 어떤 짜릿함이나 긴장감이나 초조함을 그 도전의 긍정적인 신호, 영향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그 반대로 망할 것 같고 두려움, 또 실패의 공포, 아니면 자기 자신을 억누르는 압박감으로 해석하기도 하죠. 그런데 다시 보면 우리가 경험을 해석하는, 그리고 나에 대한 어떤 관점의 그 믿음을 그게 너무 익숙해서 그것에 그냥 녹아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뭘 할 때에 너무 당연하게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판단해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잠깐 멈춰보면, 반대로 말하면 어떤 하나의 생각과 그 생각의 패턴, 습관이 지금 경험되는 이 어떤 현상, 어떤 감각을 재해석하고 있고, 다르게 말하면 왜곡하고 있고, 여기에서 오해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이 있거든요. 그 제니님의 만트라라는 그 가사를 보면 예쁜 사람들의 그 우리 안에는 빛나는 것들이 있고 그 빛나는 것들은 다른 어떤 것에도 영향받지 않는, 그리고 문제가 될 만한 드라마에는 더 이상 끌려가지도 않는다고 표현해요. 이 만트라라는 걸 한번 생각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생각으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삶의 경험들을 해석해요. 그래서 사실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일어나는 일과 그 일에 대한 해석이 너무나 딱 달라붙어 있어서 우리는 그 드라마를 정말인 줄 알고 살아요. 삶이 어렵다거나 인생은 원래 그런 거라거나 너는 충분하지 않다거나 나는 이대로 살 수 없다거나 아니면 우리의 아주 근원적인 나는 언제나 부족하고 나는 언제나 충분하지 않고 더 좋고 더 충분한 내가 되려면 무언가 애써서 바꿔야 하고 배워야 하고 지금의 나를 극복해서 더 좋은 나, 더 완벽하다고 말하는 그 이상의 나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 생각의 강박, 이 드라마, 그것이 지금 여기에서 빛나는 나를 느낄 수 없게 만들어요. 여러분에게 자주 떠오르는 생각, 여러분에게 자주 영향을 미치는 그 패턴, 다시 말하면 이 만트라가 뭔지 한번 의식하고 알아차려 보세요. 제가 명상을 처음 시작하면서 알게 된 건 굉장히 나에 대한 비난과 평가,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한 어떤 불만족과 두려움, 이런 머릿속에 이야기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생각으로 우리가 괴로움에 빠지고 생각으로 나 자신을 평가절하하고 있었다면 반대로 생각으로 나 자신을 일깨우고 생각으로 나를 새롭게 볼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제니님이 말하는 만트라의 힘이기도 해요. 그래서 만트라를 사전적인 정의를 찾아보면 내가 굳게 믿는 믿음이라는 주문, 기도라는 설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결국에는 우리 부자 공부하거나 아니면 자기개발 공부할 때에도 계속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새롭게 정의 내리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문장을 100번씩 적기도 하고 아니면 계속 되뇌기도 하고, 종교가 있으시다면 성경이나 불경을 읽고 외면서 우리가 실제로 다가가려고 하는 것이 그거예요. 그 소리에는, 그 말에는 정말 의미가 있다기보다 그 말과 소리를 반복하고 듣고 계속 자각하게 되는 그 과정이 만트라가 가진 진짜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만트라를 새롭게 전환할 힘이 있고, 이 부정적으로 나를 평가하는 생각도 긍정적으로 나를 평가하는 생각도 둘 다 만트라거든요. 근데 우리가 더 많이 외우고 더 많이 주문하고 더 많이 기도하는 것들이 왜 다들 부정적인 걸까? 왜 다들 문제가 있다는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을까? 이 이야기도 앞으로 또 해볼게요. 저는 이런 대중문화로 그리고 예술로 이 내면에 대한 이야기가 점점 더 확산되는 게 정말 많이 느껴지고, 이 사람들의 평가를 받는 입장, 그리고 이렇게 유명인의 그 입장의 경험을 할 때 이 바깥에 휩쓸리는 경험들 덕분에 내면으로 깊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느껴요. 그리고 그 내 내면에 있는 진짜 힘, 언제나 변하지 않는 순수하고 완전한 힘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각자 다른 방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꺼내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트라로 외우는 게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을 허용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허용합니다. 지금의 느낌을 있는 그대로 허용합니다. 속으로 자주 외우던 시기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경험되고 느껴지는 나로부터 도망치려는 마음, 판단하고 평가하고 분석해서 더 나은 해결책을 제시하려는 마음의 습관을 잠깐 붙잡아두고 쉬게 하려는 목적이었거든요. 내가 여기에서 우울이나 불안, 분노가 느껴진다면 지금 진실로 실제로 경험되는 내가 있고 그런 나를 경험하고 싶어 하지 않는 또 다른 내가 있거든요. 이 내 안에 나로부터의 분리감이 사실은 지금의 경험을 문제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 패턴을 알게 됐을 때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우리가 가진 힘은 지금 이 순간 경험되는 그대로를 변질시키고 왜곡시키고 오해하는 생각에 드라마에 속지 않는 것. 그리고 그 해석을 새롭게 전환하는 생각을 선택하는 것. 이렇게 설명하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 일상에서 정말 많은 사례를 찾아볼 수 있어요. 사업이 실패했는데 그 실패라고 하는 해석, 이야기, 드라마에 갇히지 않고 내가 이게 어쩌면 기회일 수도 있겠다라고 전환했다는 TV 드라마 속, TV의 어떤 다큐멘터리 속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멀리서 찾지 않고도 나 자신 안에도 그게 있어요. 과거에 아니면 지금 뭔가 어렵고 불편하게 느껴졌는데 문득 그 관점으로만 해석하지 않고 잠깐, 근데 이런 기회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전환해본 경험. 그 힘이 우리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일어나고 경험되어지는 것들을 통제하는 게 진짜 우리의 자유힘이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는 마음을 의식적으로 알아차리고 뭐랄까요? 전환할 힘? 그것이 우리의 진짜 힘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 만트라, 생각, 생각의 습관, 경험을 해석하는 오래된 묵은 관점, 그것이 어느 방향으로 익숙하게 흘러가고 있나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 생각으로 지금의 경험을 해석할 때 그 생각이 경험을 온전히 하는 데에 방해하고 억누르고 통제하고 있다면 우린 그것에서 깨어나서 새로운 생각, 새로운 만트라를 가져야 한다. 그리고 그렇게 전환할 힘이 우리의 진짜 힘이다. 이 이야기를 꼭 나누고 싶었고요. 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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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이 나는 절대 외우지 않는 말일 수도 있어요. 주변에서 당신 정말 예뻐요. 뭐 어때요? 이렇게 좋은 만트라를 아무리 던져줘도 내가 그것을 내 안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그 만트라는 만트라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누군가의 그 말로부터 얻는 위로와 위안은 아주 일시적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바깥에서 오는 무언가는 결국에는 지속되지 않으면, 때로는 지속이 돼도 그것이 똑같은 그 만족감과 똑같은 행복을 주지 않거든요. 똑같은 평화를 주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만트라는 언제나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고, 이 만트라라는 이 생각의 습관 혹은 나에 대한 깊은 믿음, 오래된 신념이라고 한다면 그것들이 무엇이 나한테 지금 작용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힘이 나한테 있고 나만이 알 수 있거든요. 나만이 알아차리는 거기에서부터 어떤 생각이, 부정적으로 느껴지는 생각이 계속 된다고 해서 나의 문제는 아니에요. 생각은 수시로 다양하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해프닝이고, 나는 그 생각의 드라마를 더 이상 믿지 않을 때, 그래서 쓸데없이 그 생각과 끌려가 싸우지 않을 때, 그리고 그저 나에게 필요한 새로운 만트라를 선택하고 그것을 자꾸만 적용해 나갈 때, 그게 만트라를 통한 의도의 시작이기도 하고 변화의 시작이기도 하고 끝이기도 하죠. 이 만트라라는 단어에 굉장히 반갑기도 하고, 그 만트라를 통해서 비추려고 하는 것은 생각이 가리고 있던 우리 안에 진짜 순수한 빛, 내면의 힘, 아름다움, 그건 어떻게 생겼든 어떤 모양이든 어떤 성격이든 아무 상관이 없이 존재하는 그 아름다움 그대로를 가리키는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 우리 본연의 빛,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는 그 빛을 응원하는 제니님의 노래라고 느껴져서 호다닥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얼마 전에 노벨 문학상 한강 작가님이 수상을 하셨잖아요. 그 이후에 작가님의 인터뷰를 보다가 이런 내용을 봤어요. 채식주의자에서 굉장히 폭력적으로 느껴지는 장면들이 있는데 작가님 본인도 폭력적인 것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민감해서 토를 할 정도로 혹은 3일 내내 잠도 못 잘 정도로 반응이 바로바로 왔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을 묘사하면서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폭력을 넘어서는 이야기, 마음은 폭력을 통해서만 꺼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계속 그 두려움을 마주해 나가고 직면해 간 과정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내면의 힘과 삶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일깨우고 경험하고 나누는 게 사실 엄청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한강 작가님의 인터뷰를 보면서 이제 깨달았죠. 아, 내가 이것을 하는 것에 엄청난 두려움이 있고 그러면서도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계속 꺼내고 싶다는 어떤 열망이 있다는 건 이 지점에 내가 마주해야 할 부분이 있고 그리고 바로 그 지점으로부터 꺼내어지고 시작될 무언가가 있구나. 그러니까 직면해야 하는구나. 제 말이 산으로 가든 바다로 가든 우선 꺼내야 하는구나. 그리고 꺼내면서 내가 나를 마주할 수 있고 꺼냄으로써 다시 전환될 수 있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돼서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구독을 취소하지 않고 계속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의견들도 혹은 여러분의 통찰도 궁금해요. 혹시 나만의 만트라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문장이 있다면 무엇인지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영감도 받고 그 마음의 힘이 더욱더 확장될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빠우사하세요.